오늘 저희들이 함께 봉독한 이 신명기는 저희들이 신앙생활에 참으로 유익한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유익하지 않는 말씀이 있겠습니까마는 신명기는 신앙생활에 권태기가 오고 피곤함이 찾아올 때에 매우 유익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집트를 떠나서 40년이 지났습니다. 모압 동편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clears throat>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장정만 한 60만 명, 어린아이까지 합하면 한 200, 300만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지금 있습니다. 이들은 광야에서 태어난 2세대들이거나 혹은 출애굽의 기억이 희미한, 또 광야에서 40년 동안 하나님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1.5세대들입니다. 이때 모세가 다시 한번 신앙을 재무장시키고 재교육합니다. 신앙을 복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부할 때에 예습이 중요할까요? 복습이 중요할까요? 여러 교육학자들이 조사에 의하면은 예습보다는 복습이 중요하다. 복습이 학습 효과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을 해요. 소위 일류대학에 들어간 학생들의 공부 방법도 거의 85% 이상이 예습보다는 복습에 더 치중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말 그대로 예습은 공부할 것을 미리 살펴봄으로써 수업 시간에 이해도를 높이는 것이라면은 복습은 어떻습니까? 그 수업의 내용을 완벽하게 자기 것으로 만드는 작업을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수업 시간에 집중적으로 잘 들었다 하더라도 우리 뇌에는 망각 효과가 있기 때문에 수업한 내용은 시간이 지나면서 머릿속에서 점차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복습이 더 효과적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모세도 지금 출애굽의 1.5세대, 2세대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반복 수업을 하고 있는데 그 핵심의 내용이 무엇이냐고 하면은 오직 하나님만 섬겨라. 저 가나안 땅 이방 문화의 유혹을 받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분이지 바알신이 복을 주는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은 징계를 받는다. 이 내용입니다.
이 말씀의 내용이 오늘 본문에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8절 말씀에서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모든 명령을 지키라고 말합니다. 그리하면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순종과 축복의 관계가 조건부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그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말씀을 잘 지켜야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말씀을 지키고 순종할 때에 믿음의 열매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살아가는 이 땅은 어떤 땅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10절과 11절에서 말씀합니다. 너희가 들어갈 차지할 땅은 너희가 나온 이집트 땅과는 다르다. 이집트 땅에서는 채소밭에 물을 줄 때처럼 씨를 뿌린 뒤에 발로 물을 댔지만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는 산과 골짜기가 많아서 하늘에서 내린 빗물로 밭에 물을 댄다. 가나안 땅과 이집트 땅을 지금 비교합니다. 이집트는 물레방아를 발로 밟아서 나일 강물을 퍼올려서 관개수로를 통해서 농사를 지어야 합니다. 이집트에는 발로 물을 댔지만 하고 하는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얼마나 힘듭니까? 관개수로를 만들고 그것을 발로 지어서 노력해서 농사를 짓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참 과학적인 방법이에요. 그리고 발달된 문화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은 어떻습니까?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직접 비를 주셔서 곡식을 자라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자연을 주관하셔서 농사를 수확합니다. 가나안 땅은 산과 골짜기가 많아서 빗물로만 살아가야 하는 땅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하는 그 삶의 환경입니다. 이집트와 같은 관개수로가 불가능합니다. 그러기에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하늘의 비에 의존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비는 누가 내리게 합니까? 하나님입니다. 전적으로 비를 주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가나안 땅이 그렇다는 거예요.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땅이요, 믿음으로만 살 수 있는 땅입니다.
이집트 땅과 비교하여 보면은 척박한 땅일 수 있겠지만은 믿음으로 바라볼 때는 옥토입니다. 힘든 땅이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옥토가 되는 곳이에요. 12절 말씀에서 주 너희의 하나님이 몸소 돌보시는 땅이고 주 너희 하나님의 눈길이 해마다 정초부터 섣달 그믐날까지 늘 보살펴 주시는 땅이니라. 친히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땅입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보살피는 땅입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은 신앙적인 의미를 갖는 땅이에요. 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은 그냥 땅이 아니에요. 믿음의 땅이요, 신앙적인 땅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땅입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의미가 있는 땅입니다. 저들이 매일 지나가고 생업을 위해서 땅을 밟는 그 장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의미가 있게 해야 됩니다. 브라티슬라바, 트르나바, 질리나, 일라바, 보데라디, 세네츠, 피에사니, 갈란타, 꼬마르노, 노베잠키, 슈라니, 또 판도프, 하임부그. 보통 땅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땅이고 우리의 믿음이 실천돼야 되는 땅이고 말씀이 실천돼야 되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에요. 그 약속의 땅에서 산다고 하는 것은 그 땅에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신명기에서 신앙을 재무장한다고 할 때에 그 핵심이 무엇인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는 것입니다. 13절 말씀에서 너희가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그의 명령들을 착실히 듣고 주 너희의 하나님을 사랑하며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를 섬기면 이라고 했는데 이 말씀이 곧 말씀에 대한 순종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조건으로 복을 준다는 거예요. 14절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할 때에 주시는 복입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철을 따라서 내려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업에 합당한 열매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이스라엘은 지중해성 기후와 아열대성 기후가 교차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건기고 겨울에는 우기가 되는 아주 분명하게 구분되는 그런 계절입니다. 이른 비라고 하는 것은 10월, 11월경에 가을에 내리는 첫 비를 말합니다. 오랜 동안 건기에 비가 오지 않아서 땅이 메말라 있는 그런 상태 때문에 이때 비가 내리지 않으면 도저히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농부는 농사 지을 준비를 다 해놓고 그 메마른 땅을 보면서 간절히 이른 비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늦은 비는 겨울이 끝나고 봄이 시작되는 3, 4월경에 내리는 비를 말합니다. 봄비라고도 불리는데 그야말로 단비입니다. 겨울 동안 자란 농작물이 마지막 결실을 맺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역할을 하는 비가 바로 늦은 비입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는 실제로 보면은 비의 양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그래요. 우기에 내리는 비의 양에 비하면 얼마 되지 않은 작은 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서는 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이 농작물에 끼치는 영향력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이른 비가 내려야 파종을 할 수 있고 늦은 비가 내려야 곡식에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은 양이지만은 적당한 시기에 합당한 시기에 내리는 이 이른 비, 늦은 비는 많은 양의 겨울비보다도 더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늦은 비, 이른 비, 늦은 비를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은혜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편을 잘 아시고 가장 때에 맞게 합당하게 이른 비, 늦은 비를 내려주십니다. 그래서 이른 비, 늦은 비는 결정적인 기회 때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희들이 가장 필요할 때에 최적의 시간에 약간의 양이지만은 큰 은혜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복을 이야기하면은 기복신앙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또 우리들에게 때를 따라서 은혜와 복을 내려주십니다. 우리에게 이런 은혜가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른 비 늦은 비가 없으면 우리가 지금 살아올 수도 없고 지금 살아갈 수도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겸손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이런 은혜와 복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이른 비 늦은 비는 계속 내리는데 저들이 그것에 너무 무관심해서 그렇지 않을까요? 새로운 땅, 약속의 땅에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일에 대한 책임을 망각해서 그런 것은 아닐까요? 아니면 약속의 땅은 하나님과 믿음의 관계를 만들어가야 하는 땅인데도 불구하고 자꾸 내 욕심을 채우는 땅으로 이 땅의 문화에 집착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삶을 살아서 그런 것은 아닐까요? 우리의 첫 믿음의 마음이 변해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다급함으로 인해서 그 유혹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변해지지는 않았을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의를 부탁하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16절에서 말씀하지요. 너희는 유혹을 받고 마음이 변해서 다른 신들을 섬기거나 그 신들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여라. <clears throat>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아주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가나안에는 바알신을 믿었습니다. 자신들의 풍요의 근원은 바로 이 바알신으로부터 온다 믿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지 않으면 바알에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자신의 삶을 바알에게 바칩니다. 이것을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삶의 열매는 바알이 주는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우리를 먹이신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바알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무엇이 바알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모든 것이 바알입니다. 내가 인간적으로 집착하고 원하는 것들이 바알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려고 하는데 다른 데 자꾸 따라가려고 하는 것은 모두 바알의 유혹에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본래의 믿음의 바탕이 바뀌게 되고 변심을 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을 멀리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을 떠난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됩니까? 만일 믿음의 사람이 자신에게 주어진 축복을 망각하고 이 모든 축복은 바알 덕택이라고 믿는다면은 하나님과의 계약을 어기는 것입니다.
어떤 계약이라도 그 계약을 어기는 그 사람은 벌금을 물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맺은 계약 안에서 징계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오늘 말씀 17절 말씀인데요. 너희가 다른 신들을 섬기면 주께서는 너희에게 진노하셔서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않으실 것이며 너희는 밭에서 아무것도 거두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너희는 주께서 주신 기름진 땅에서도 순식간에 망할 것이다. 오늘 말씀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물질적인 축복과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연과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르게 섬기면 복을 누리지만, 만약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계약을 지키지 못하면은 그 삶은 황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이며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하늘을 열고 복이 쏟아지도록 부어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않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이것을 보여주고 간증해야 합니다. 우리 가정이, 우리 기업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하나님의 백성의 도리를 잘 하니까 우리 가정에, 우리 기업에, 나의 생업에 이런 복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간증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오직 하나님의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역사라고 하는 것을 간증해야 합니다. 우리의 상황은 원래 척박한 땅이었는데 물도 고이지도 않고 물을 끌어들일 수도 없는 그런 환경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른 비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늦은 비를 주셔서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거두었다라고 하는 간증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희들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 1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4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아멘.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키워주시고 열매 맺도록 하기 위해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에 따라서 내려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이른 비와 늦은 비의 덕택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믿음을 재무장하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듯이 오늘 저희들도 이 말씀을 듣고서 우리의 믿음을 재무장해서 우리의 일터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앙생활 잘해오시던 대로 변함없이 처음 믿는 그 마음을 변하지 않고 끝까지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그 땅에서 저희들이 생업이 풍성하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복으로 가득 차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겠다. 우리 기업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겠다. 이런 결단을 할 때에 우리의 가정에, 직장에, 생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 따라 우리의 믿음이 다시 한번 재무장하며 저들이 잘 알고 실천 잘하고 있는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무릎을 꿇고 신앙생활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서 그 마음 변하지 않을 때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직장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의 삶에 늦은 비와 이른 비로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간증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늦은 비와 이른 비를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것으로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었다고 간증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